안녕하세요. 네. 오늘 또 중요한 촬영이 있어서 좀 얼굴에 비비 발랐는데 너무 하얀가요? 강시 같나요? 꽃이 죽어가고 있는데요. 이거는 하나 어디 갔지? <laughs> 이거 하나 어디 갔지? 이거 템으로 산 거라서 하나가 떨어졌어요. 테무.
오늘 룩 설명 한 번만 해주실래요?
그럼요? 아까 다른 거 입고 있다가 오늘 저기 테무로 사- 너무 덥다.
네, 오늘 약간 왕세자 느낌.
이거 이거 오늘 살 오늘 왜 이렇게 더워요? 진행은 아무도 하는 게 아니구나.
바이올린 뭔데, 바이올린.
약간 진짜 무슨 어디 영화 네, 이렇게 걸어서
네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얼굴 작게 해주세요. 얼굴 작게 해주세요.
식당입니다. 셰프님, 안녕하세요, 셰프님. 우리, 우리 셰프님 한 말씀 갑작스럽게 죄송합니다. 갑자기 들어가셨습니다. 셰프님, 어떤 마음으로 아이들에게 밥을 하고 계십니까? 한 말씀 하시죠. 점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, 어! 찬성쌤! 어디 가세요? 일로 와보세요. 빨리, 빨리. 빨리 오세요.
뭐 하세요, 목사님?
네, 빨리 오세요. 어색하니까 빨리 오세요. 빨리 앉으세요.